조선 중기 전라도 작은 마을에 홀 어머니를 모시고 사는 25 청년 김준서가 있었습니다. 어머니는 3년 전부터 눈이 멀어 아무것도 볼 수 없었습니다. 준서는 날품팔로 근근히 살아가며 어머니를 극진히 모셨습니다. 어느 겨울날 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. 한양에서 온 의원은 말했습니다.
산삼을 구하지 못하면 보름을 넘기기 힘들 것이요.
하지만 산삼 한 뿌리 값은 집 한 채 값이었습니다. 준서는 온 마을을 돌아다니며 돈을 빌려달라 애원했지만 가난한 마을 사람들도 여유가 없었습니다. 절망한 준서는 깊은 산속으로 들어갔습니다. 맨손으로 얼어붙은 땅을 파헤치며 산삼을 찾았습니다. 손톱이 다 빠지고 손가락에서 피가 흘렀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. 사흘째 되던 날 밤, 준서는 눈보라 속에서 쓰러졌습니다. 그때였습니다. 꿈인지 생시인지 한 백발 노인이 나타나 말했습니다.
네 효심이 하늘을 감동시켰구나. 앞으로 100걸음 가거라.
정신을 차린 준서는 노인이 가리킨 곳으로 비틀거리며 걸었습니다. 그리고 100걸음째 눈 덮인 바위 틈에서 붉은 열매를 단 산삼 한 뿌리를 발견했습니다. 준서는 울음을 터뜨리며 산삼을 품에 안고 집으로 달려갔습니다. 산삼을 달인 약을 드신 어머니는 기적적으로 깨어나셨습니다. 그리고 보름 후 더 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어머니의 눈이 서서히 보이기 시작한 것입니다.
준서야, 내 아들 얼굴이 보이는구나.
어머니는 눈물을 흘리며 준서의 상처투성이 손을 꼭 잡았습니다. 이 소문은 순식간에 퍼져나갔고 고을 수령이 준서의 효심에 감동하여 쌀과 무명을 하사했습니다. 마을 사람들도 십전 백전씩 모아 새 집을 지어주었습니다. 그 후 준서는 마을에서 서당을 열어 아이들을 가르치며 어머니를 모시고 행복하게 살았습니다. 어머니는 90이 넘도록 장수하셨고 준서의 효심은 대대손손 전해져 내려왔습니다. 지금도 그 마을에는 효자 준서의 산삼터라는 이름이 전해져 내려옵니다. 진정한 효는 하늘도 감동시킨다는 옛말이 있습니다. 우리 어르신들께서 자식들에게 베푸신 사랑을 기억하며 이 이야기를 바칩니다.